사월 이십이일 지구의 날에는 다양한 행사활동이 진행됩니다. 그중 소등 행사는 약 십 분 동안 전국 각지의 조명을 끄는 행사인데요. 과연 십 분으로 온실가스 감축 효과가 있을까요? 대략 백십이만 칠천 그루의 어린 소나무를 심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의 십 분으로 나무를 심어주세요.
다음은 유월 십칠일 사막화 방지의 날. 사막화 방지로 지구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사막화 방지 협약을 만들었으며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실내 적정 온도 유지하기, 안 쓰는 전기 플러그 빼기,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등과 같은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사막화가 방지되기 위해 실천합시다.
팔월 이십이일은 에너지의 날입니다. 밤 아홉 시부터 오 분간 집안의 전등 끄기, 전력 사용량이 가장 많은 오후 두 시부터 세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에어컨 끄기 행사를 진행합니다. 여러분의 한 시간은 별을 켤 수 있는 시간입니다. 불을 끄고 별을 켜주세요.
구월 십육일은 세계 오존층 보호의 날입니다. 이날을 기념하여 국가는 오존층 보호 캠페인 등을 벌이고 있으며 우리는 평소에도 에어컨을 적정 온도에 맞추어 사용하고 헤어스프레이 사용을 줄이는 등 오존층을 지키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